도로에는 혼자 내버려두면 안 된다. 혼자 보행하게 하여서는 안 된다. 이런 규정이 있고, 또 뭐가 있다? 6세 미만의 사람, 그러니까 영유아는 영유아용 보호장구를 장착. 법잘알 여러분 안녕. 여러분은 워너비 법잘알, 나는 법잘알. 그래서 앞으로는 법잘알이라고 부를게. 법잘알 여러분 안녕, 반가워. 형은 사실은 78년생이고 와이프도 79년생. 그런데 우리에게는 일란성 쌍둥이 9개월 된 딸들이 있어. 올해 태어나서 와이프 말로는 우리가 이제 뭐 연예인급 출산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정말 40대 중반에 신생아를 갓 벗어난 애들을 둘을 키우는 건 정말 기쁘고 감사하고 힘들어, 힘들어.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이겨내면서 하고 있는데, 지금 하고 싶었던 얘기 뭐냐면은, 애들이 생기고 나니까는 이제 예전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는 거야. 막 꼬맹이들이 엄마 손 붙잡고 선생님 손 붙잡고 막 그러고서 등원 하원 하는 거 보면, 엄마 손 붙잡고 다니네, 또 선생님 손 붙잡고 다니네, 그래 저렇게 위험하게 길에다가 애들을 그냥 혼자 놔두면 안 되지 이런 생각을 하다가, 그런데 이런 게 법으로 정해져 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야. 그리고 또 궁금한 게, 형은 이제 아우토건이라는 뭐 채널을 따로 또 운영하고 있는데, 뭐 운영한다기보다는 그냥 이제 취미삼아 하고 있는데, 자동차 좋아하는 차덕이란 말이야. 차덕 입장에서는 어쨌든 애들을 차에 태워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실제로 애들 안전벨트 채우려고 보면 물리적으로 채우는 게 불가능해. 그냥 안전벨트 사이로 삐져나오니까 애들이. 그리고 어렴풋이 알고 있기로도 그렇지, 애들은 유아용 카시트에다 태워야 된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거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 나와 있는지 알아? 우리 법잘알이니까 다 같이 한번 알고 있겠지, 어디 있는지? 그래 맞아. 어디 있냐면 도로교통법에 있어. 그래서 법잘알 형이 도로교통법을 딱 찾아놨어. 도로교통법에 자 컨트롤 F를 해서 영유아를 찾아보면 제11조를 보면 이런 게 나와 있어. 제11조 어린이 등에 대한 보호, 어린이의 보호자는 교통이 빈번한 도로에서 어린이를 놀게 하여서는 아니 되며, 영유아가 몇 살이라고? 6세 미만의 사람을 말한다. 그러니까 도로교통법에서는 영유아는 6세 미만의 사람이야. 영유아의 보호자는 교통이 빈번한 도로에서 영유아가 혼자 보행하게 하여서는 아니 된다. 혼자 보행하게 하여서는 아니 되기 때문에 등하원 도우미가 있든지 아니면 엄마가, 아빠가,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선생님이 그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다녀야 된다는 거야. 혼자 보행하게 하여서는 아니 된다. 그런데 벌칙 규정이 있나 그러고 찾아봤는데 나는 못 찾겠어. 그럼 벌칙 규정이 없는 도로교통법을 뭐에다 써먹냐? 이거는 도로교통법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도 이런 거를 지키지 않고 6세 미만의 영유아가 길에 혼자 교통이 빈번한 도로에서 혼자 다니다가 교통사고가 난다. 정말 아빠로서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일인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법을 어긴 쪽이 당연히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애가 다쳤거나 무슨 사고가 생겼을 때 과실이 훨씬 크게 잡힐 수 있겠죠. 누구의 과실이? 부모의 과실이.
그래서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어떻게 해서는 안 된다? 6세 미만의, 사실 6살이 넘었다고 하더라도 애들 길에, 특히 서울 시내 같은 데서 길에다 혼자 내버려 두기에는 너무 위험하게 느껴지고, 어쨌든 그래. 그래서 등하원 도우미가 법으로 필요하게 된 배경 중에 하나가 도로교통법 제11조에 의하면은, 그래, 어떻게 된다고? 6세 미만의 영유아, 6세 미만인 사람을 말한다. 의 보호자는 교통이 빈번한 도로에서 영유아가 혼자 보행하게 하여서는 아니 된다. 그리고 나서 또 찾아보면 어디에? 50조에, 50조 이건 뭐냐면 안전벨트 규정이야. 원래는 50조는 안전벨트 규정인데 제50조 특정 운전자의 준수사항, 자동차의 운전자는 자동차를 운전할 때 좌석 안전띠를 매어야 하며 모든 좌석의 동승자에게도 좌석 안전띠 괄호치고 이 내용이 이제 영유아인 경우에는 유아 보호용 장구를 장착한 후에 좌석 안전띠를 말한다. 그래서 매도록 하여야 한다. 만약에 이걸 어기면 어떻게 되냐? 제160조 제2항에 보면 이게 52조 아니 50조 50조 제1항 50조 제1항 50조 제1항을 위반하여 동승자에게 좌석 안전띠를 50조 제1항을 위반하여 동승자에게 좌석 안전띠를 매도록 하지 아니한 운전자는 어떻게 한다? 20만원 이하의 과태료, 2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 그래. 오늘도 법잘알 형이랑 같이 어떻게 오늘도 법잘알 형이랑 같이 아이들을 도로교통법에서는 6세 미만의 아이들, 6세 미만의 사람은 교통이 빈번한 도로에는 혼자 내버려두면 안 된다. 혼자 보행하게 하여서는 안 된다. 이런 규정이 있고, 또 뭐가 있다? 6세 미만의 사람, 그러니까 영유아는 영유아용 보호장구를 장착, 영유아 유아 보호용 장구, 유아 보호용 장구를 장착한 후에 좌석 안전띠를 채워야 된다. 그래서 법에서는 유아용 카시트는 몇 세까지? 유아 보호용 장구라고 하는 카시트는 6세까지만 채우면 된다. 그런데 실제로는 뭐 키가 140 정도 될 때까지는 채우는 게 안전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렇지만 어쨌든 법에서 안전벨트, 즉 영유아의 경우에는 유아 보호용 장구의 안전벨트, 좌석 안전띠를 매는 것은 6세까지를 의미한다. 자, 오늘도 법잘알 여러분, 법잘알 형과의 유익한 얘기 재미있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댓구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법잘알 안녕!